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스가랴 강해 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3장 1절로 5절 말씀을 봉독한 다음엔 말씀을 드리기로 합니다. 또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주의 천사 앞에 서 있고 사탄이 그를 저지하려고 그의 오른편에 서 있는 것을 그가 내게 보여주시니라. 그리고 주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시기를, 오 사탄아, 주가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주가 너를 책망하노라. 이것이 불에서 꺼낸 나무가 아니냐 하시니라. 그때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그 천사 앞에 섰더니 주께서 자기 앞에 서 있는 자들에게 대답하여 일러 말씀하시기를, 그에게서 더러운 옷들을 벗기라 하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네게서 네 죄악을 제하였으니 내가 옷을 바꾸어 너를 입히리라 하시기에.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전국에서 해외에서 이 방송을 구독해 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주님의 은혜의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스가랴서를 중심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스가랴 3장을 중심으로 주제가 그에게서 더러운 옷을 벗기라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부제로는 네 죄악을 제거하였으니 내가 옷을 바꾸어 너를 입히리라에 대해서 말씀을 선포할 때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자, 스가랴 3장은 두 가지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스가랴 3장 내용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서 더러운 옷을 벗기고, 보라, 내가 네게서 네 죄악을 제하였으니 내가 옷을 바꿔 너를 입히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정결케 한 다음 9절에 한 돌 위에 일곱 눈이 있으리라는 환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카랴서의 특징이 뭐예요? 그리스도관입니다. 그리스도관. 그리스도관이 스카랴서의 특징입니다. 여기 3장에서는 주의 천사가 여호와의 사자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3장 8절에 가서 보면은 보라, 내가 내 종 가지를 낼 것이라고 했어요. 내 종 가지를 낸다. 가지를 낸다고 하셨죠? 그리고 3장 9절에 가보면 한 돌 위에 일곱 눈이 있으리라고 했습니다. 1절에 보면 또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주의 천사 앞에 서 있고 사탄이 그를 저지하려고 그의 오른편에 서 있는 것을 그가 내게 보여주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 1절을 보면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 같은 그런 모습을 보는 듯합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아니 주의 천사 앞에 서 있고 사탄이가 거기 있어요. 사탄이는 그를 저지하려고 그의 오른편에 서 있는 것을 그가 내게 보여주시니라 했습니다. 보여주시니라. 사탄은 하나님의 천사 앞에 서 있는 여호수아를 뭐예요? 고소하기 위하여 그의 오른편에 서 있다고 했습니다. 2절을 보면 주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시기를 오 사탄아, 주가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주가 너를 책망하노라. 이것이 불에서 꺼낸 나무가 아니냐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사는 여호수아를 고소하는 사탄을 꾸짖고 여호수아에게 죄가 없다는 것을 선포합니다. 여호수아에는 죄 없다 말이죠. 여기서 잠깐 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탄을 책망하셨어요. 그러면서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수아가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까맣게 탄 그슬린 그런 나무가 아니냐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사탄아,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노라 그랬어요. 책망하노라. 이렇게 한 단어가 두 번 나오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택한 주님이 너를 책망하노라 하신 말씀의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이 이 백성을 택하셨으며 구원의 조건이기 때문인 것이잖아요. 불에서 꺼낸 나무는 여호수아를 가리키면서 여호수아는 또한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가 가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을 맞이해 돌아올 때까지 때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멸망받을 그럴 뻔한 그런 위태로운 그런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건져주심으로 말미암아 돌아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것은 여호수아가 무지하기 때문이 아니라 죄에 대한 용서와 칭의의 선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예루살렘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사탄을 책망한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9절에서 하나님께서 9절에서 내가 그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고 하셨어요. 하루에 제거한다. 여호수아는 신분이 대제사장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하여 정죄받고 사면받았음을 말해주는 거예요. 용서의 선포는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는 그런 형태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옷은 여호수아 본인의 죄와 이스라엘의 죄와 허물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 후 여호수아는 값비싼 옷을 입었는데 이것은 뭐예요? 용서받은 후에 순결함을 상징하는 겁니다. 정결한 관은 그가 제사장직에 다시 세움받게 되는 기쁨을 가리키는 거고요. 그래서 스가랴서 1장 1절로 2절에서 사탄이 여호수아를 정죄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 기독인들을 정죄하고 괴롭히고 공격하는 그런 대상으로 삼고 항상 교묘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성도들 개개인을 이렇게 접근하고 공격의 대상으로 삼는 거죠. 사탄은 여간에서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또는 교묘한 방법으로 그런 자신의 본색을 드러내지 않고 사람을 이용합니다. 멀리 있는 사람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친한 벗, 친한 친구, 친한 사람, 내가 가장 믿었던 사람, 가장 사랑하는 사람, 거기에는 남편도 될 수 있고 아내가 될 수 있고 자식도 될 수 있고 이게 사탄의 도구로 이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성도 여러분이 기도를 하고 있을 때도 그 틈새를 파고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자신이 기도를 많이 하고 있는데도 불평하게 만들고, 그래서 나는 우리 교회에서 이만큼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뭐 나와보라라고 한다느니, 뭐 나만큼 봉사 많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한다든지 말이에요 등등 비교의식을 갖게 하게 만들고 우쭐대기도 하고, 이것은 바로 사탄이 이렇게 그런 자에게 접근해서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비교의식을 하게 하고 정죄하게 하고 불평하게 하고 급기야는 자살하게도 만들잖아요. 자살. 사탄이 여호수아를 정죄하는데 어느 위치에 서 있죠? 그의 오른편에 서 있다고 그랬습니다. 사탄은 성도들을 정죄하려고 찾아다닙니다. 하지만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어라. 이는 너희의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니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두루 다닌답니다. 두루 다녀. 삼킬 자. 기도로 말씀으로 찬송을 정신을 막 찬송 가지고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앞으로 사탄 교묘한 그런 방법 가지고 접근하는데 한수를 더 떠서 사람과 꼭 같이 닮은 그런 로봇을 이용하는데 사람이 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인공지능을 프로그램하여 인간을 공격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인간이 설 자리가 없는 지금 로봇 시대가 이미 도래되었잖아요. 응? 중소기업에도 이 IC 로봇이 잔열돼 가지고는 기계를 다 운영하는 거예요. 사람이 필요가 없게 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런 회사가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어느 기업체나 관공서에도 절간에도 점집도 가정에도 인공지능을 프로그램화해야 되는 그런 로봇이 등장을 해서 다방면으로 지금 쓰여지고 있잖아요. 뭐 청소하는 것이 없나, 식당에서 서빙하는 로봇이 없나. 참 이제 여러분 생각해봐요. 응? 식당에서 요리하는 그런 로봇이 있어요. 응?
기름에서 말이죠, 튀기고 말이죠, 다 합니다. 로봇이. 여기에는 AI 이 인공지능으로 최첨단화된 그런 로봇이 막강한 군사력으로 이미 이용되고 있기도 해요. 드론을 통해서도 그렇고 앞으로는 다량으로 생산돼 가지고 다양면에서 사용될 겁니다. 군사용으로. 인간을 살상하는 화학무기로도 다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그냥 되는 말이 아닙니다. 요즘은 또 가장 그런 두려운 것이 있다고 하면 드론인데 말이죠. 아까 말씀드렸는데 드론으로 이삿짐도 들어 올릴 수 있고 포를 장착하여 적진으로 날아가서 목표물을 명중 폭발시키는 그런 군사용으로 사용되는 거예요. 이미 우크라이나도 러시아도 군사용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북한도 남북한도 이렇게 드론 전쟁으로 압박을 이렇게 가해 올 것입니다. 아무튼 AI 인공지능 최첨단화된 프로그램으로 장착된 로봇이 길을 안내하는가 가이드 역할도 하고 그가 때로는 살인무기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이걸 이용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지켜주시며 변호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또 너희는 몸은 죽일 수 있으나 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차라리 혼과 몸을 모두 지옥에서 멸하실 수 있는 그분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사탄은 육은 죽일 수 있지만 혼은 죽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혼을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요 아버지십니다. 아멘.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 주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의 콧구멍에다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더라고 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지키는 신앙인이 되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20장 4절에 뭐라고 했을까요? 내가 보좌들을 보니, 자, 왕좌를 봅니다. 보좌는 또 왕좌로 번역이 되죠. 그들이 그 위에 앉았는데 심판이 그들에게 주어졌더라. 또 예수에 대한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목배임을 당한 사람들의 혼들도 보았는데 그들은 그 짐승에게나 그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의 표를 그들의 이마 위에나 손에도 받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므로 그들은 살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을 통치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면 사람을 무수히 죽일 것이며 죽여요. 그리고 짐승의 수, 사람의 수, 이 수인 666 이 표를 받거나 손에다가 이마에 받지 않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일 것이라고 했어요. 매매도 못합니다. 신앙 믿음을 끝까지 지킨 자들이 순교하게 되고 또는 흰옷을 입은 큰 무리가 주님과 함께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어느 것을 택할 것인가? 세상 것을 택하여 666을 받을 것인가? 주님께 속할 것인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다가 흰옷을 입을 그날이 올 것인데 말이죠. 다시 스가랴서 3장 2절을 보면 그리고 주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시기를 오 사탄아, 주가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주가 너를 책망하노라. 이것이 불에서 꺼낸 나무가 아니냐 하시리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사탄을 책망하시며 여호수아를 보호하시고 용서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 사탄아, 주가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주가 너를 책망하노라 했습니다. 또한 3절을 보면 뭐라겠죠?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라고 했습니다. 더러운 옷을 입고 그 천사 앞에 섰더니 그랬어요. 누가? 여호수아가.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입고 있는 옷이 더러워도 잘못했어도 용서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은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정죄하고 비방하고 고소해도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공격해 올지라도 그 소리를 듣지 않으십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에게 엄청난 죄와 허물이 있다고 해도 하나님은 회개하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아멘. 로마서 8장 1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들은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정죄할 자는 아무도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와 허물에서 해방시켜 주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애청자 여러분, 착각은 금물입니다. 우리에게 죄가 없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죄가 없어서 자신감을 갖고 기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죄와 허물이 가득하지만 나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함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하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이제 여호수아는 더러운 옷을 벗고 하나님이 주신 옷으로 바꿔 입었습니다. 스가랴 3장 4절에 주께서 자기 앞에 서 있는 자들에게 대답하여 일러 말씀하시기를 그에게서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네게서 네 죄악을 제하였으니 내가 옷을 바꿔 너를 입히리라 하시기에 그랬습니다. 바꿔 입히신다, 바꿔 입혀주신다. 여기서 우리는 여호수아를 나 자신으로 생각해 봅니다. 나 자신으로. 하나님은 그에게서 더러운 옷들을 벗기라고 하셨어요. 더러운 옷을 벗겼다고 하는 것은 죄를 사하여 주셨다고 하는 것이고요. 신분을 바꿔주셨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3절 5절까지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스스로 자신의 옷을 벗은 것이 아니라 천사를 통하여 옷을 벗겨주셨습니다. 신분을 바꿔주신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옷을 벗기신 후에 보라 내가 네게서 네 죄악을 제거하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가 옷을 바꿔 너를 입히리라고 하셨잖아요. 여기서 우리 하나님이 회개의 영을 허락지 아니하신다면 바른 회개는 불가능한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더러운 옷을 벗기신 후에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허물을 모두 벗겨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의 의미입니다. 아멘. 그래서 구원은 뭐예요? 우리 하나님의 의로 나타난 거라. 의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만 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의 계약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미 삶의 소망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죄와 허물이 가득했음에도 불구하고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계약이 영원히 유효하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방송선교 후원은 주의 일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을 드립니다. 다음 시간 또 좋은 말씀으로 다시 만나 뵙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